안녕하세요. 신비로운 농사꾼입니다. 이번 영상은 감자인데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감자를 먹습니다. 일단 온실이기도 하고, 이런 이제 이걸 얼리지 않기 위해서는 비닐 이중 시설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감자가 이렇게 들죠? 네, 들었습니다. 이게 원래 그냥 이렇게 이거 버리는 게 아니고 놔두면 여기에 어린 감자가 있죠? 이걸 그냥 삽으로 묻던지 덮어만 주면 또 납니다. 저기도 보면 감자가 또 있죠? 몇 번 캐먹은 겁니다. 여기 이런 감자도 작은 게 맛있어요. 물론 큰 것도 있지만 큰 것보단 작은 게 맛있고, 여기 보면 이름도 대목입니다. 아직 안 캔 것 같습니다. 박 과장님이. 자, 저쪽에 보면 고스러진 감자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틈날 텐데 이걸로. 자, 일단 여기 골프차인데 몇 번인지 모르고 했던 이걸로 도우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역시 또 박 과장님이 보면 참 별거 다 하나. 자, 이걸로. 자, 이게 고스러진 걸 넝쿨 걷었어요. 여기다 호박 심었더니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용도가 다양합니다. 뭐 아무거나 쓰는 거죠. 여기에 고스러진 감자인데, 야, 이거 보십시오. 이게, 야, 이거 골프 공만한 거 나오죠? 이건 더 크고. 자, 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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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입니다, 대박. 자, 여기 날아갔습니다. 날르고, 농사 도구로는 이거 괜찮은 것 같네. 없나? 끝났나? 끝이 아닙니다. 이거 보십시오. 깊숙이 한 놈이 더 있습니다. 자, 여기 이런 녀석은 그냥 놔두면 됩니다. 여기다. 뭐 또 그대로 하면, 와, 오, 잘 됐네. 올라, 오, 대박인데 이거 감자? 녀석, 오, 이야, 이거 몇 개 하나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났네? 원래? 잘 되는구나, 이 땅이 모래땅이라. 감자, 오! 야, 이거 애들 불러서 쪄먹어야겠네. 이거 한두 개가 아닌데? 아, 야, 역시 이 골프채로 캐는 게 되게 좋네. 찍히지도 않고. 야, 이거 무뚝에서 찍히지도 않고, 이거 보십시오. 이게 뭐 하여튼, 야, 이걸로 해야 돼. 앞으로 캘 때. 야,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많아? 여보, 엄청 많네요? 감자 이거 하나 심었는데 이거 엄청나. 감자, 감자. 야, 이거 거름이 많은 겁니다, 자. 야, 이거 대박인데? 없나?
이야, 자, 일단 됐고요. 자, 감자 여기 보면 이런 거는 뭐 또 와요. 여기. 아이고, 놓고 이런 것만 편하네. 이걸로. 자, 감자 넣으면 이렇게 대충. 이거 먹어도 되겠다. 이거 먹어도 돼. 이거 골프채로 이거 하는 게 편하네. 이렇게. 자, 이게 한 나무에서 열린 겁니다. 그러면 우리 집 땅에다가 500평에다 이걸 다 심으면은 감자 대박 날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에 뭐 2,000원 할 때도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하고 그냥 또 덮어주면 다음 영상에 또 캘 때 한번 올릴게요. 올릴 거 없을 때 눌러. 야, 이게 되게 좋구만. 자, 이렇게 하고 이것도 좋아요. 이런 거 풀 캘 때 연습도 하고 이렇게 다 대박이야, 대박이야. 야, 역시 도구의 진화는 끝이 없습니다. 야, 이렇게 저 호미보다 서서 하는 게 낫지. 운동도 하면서. 자, 그렇죠. 이 골프채로 이거 하면 좋네. 풀매면 기막히다. 골프채로 풀매면 엄청 좋아요. 서서 허리 구부리지도 않고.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걸 개발해서 특허를 내야 돼? 이거? 되게 좋습니다. 이거 골프채 이 정도면 엄마들이 들고 다니기도 좋고, 지팡이도 쓰고, 그죠? 지팡이도 쓰면 되잖아, 이렇게. 엄마들 그걸 또 풀맬 때 허리 구부러질 것도 없이 그냥 밑에 툭툭 치면, 그렇죠. 툭툭 치면, 응. 길게 나가고. 조금 멀리 있는 걸 때는 더 큰 거로 치고. 자, 제가 또 엉뚱한 생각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오늘은 감자에 대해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 아, 이, 잘 되네. 막힌 거 이렇게 하고. 좀 그래서. 내일부터 이걸로 연습해봐. 되게 좋다. 감자 영상을 한번 찍고 영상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